I'll make you move like your boots are on fire. I'll make you jump like you touch a live wire.
자기소개 먼저 해줘.
안녕, 난 호텔조리 파티쉐.
자기소개 먼저 해줘.
안녕, 난 호텔조리 파티쉐학과에 재학 중인 1학년 전준호라고 해.
어떻게 이 인터뷰를 하게 되었어?
이윤호 교수님이 갑자기 시키셔가지고.
But hey, don't even worry about it.
내가 이번에 받은 장학금에 대해 설명하기 위해서야.
무슨 장학금이야?
전문기술인재 장학금이라고 이번에 금액대가 제일 큰 장학금이야.
무슨 유형으로 선발되었어?
난 1유형 장학생으로 선발되었어.
어떻게 선발된 거야?
일단은 운이 좋았다고 보는데 내가 고등학교 때 요리대회 수상 경력이나 아니면 자격증 등으로 해서 가산점을 좀 받아서 받은 것 같아.
혹시 금액이 얼마야?
나는 1,000만 원 받게 됐어.
학교 생활은 어때?
뭐, 다 항상 즐겁고 행복하게 지내지만.
여기 학교에 오게 된 계기는 뭐야?
일단 선배님들이 나한테 너는 2년제가 맞다, 4년제 가면 잘 못할 거다 해서 2년제로 오게 됐고, 그리고 무엇보다 교수님들한테 배우고 싶은 마음이 제일 컸어.
마지막으로 교수님께 하고 싶은 말은 뭐야?
일단은 장학금 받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이번에 근로장학생 하면서 많은 걸 배웠습니다. 이 인터뷰도 교수님 덕분에 하는 거니까 항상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전문기술인재 장학금이란 취업 역량 개발 노력이 우수한 전문대학생이 안정적으로 학업 및 자기개발에 정진할 수 있도록 지원하여 전문기술인재로 육성하는 장학금입니다. 이 사진은 전문기술인재 장학금의 지원 자격 및 대상 학생에 대한 설명이니 잘 읽어주시기 바랍니다. 이건 선발 제외 대상에 대한 설명입니다. 이 중에 하나라도 해당되는 게 있으면 지원이 불가능합니다.